물가가 들썩이다 보니까 나오는 얘기 같은데 노무라증권이 내년 하반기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올릴 수 있다 이런 전망을 내놨습니다. 내년 기준금리 결정에서 물가가 좀 중요한 변수가 될까요?
중요해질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물가가 한국은행의 물가 안정 목표 2%를 소폭 상회하는 수준에 그쳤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물가를 크다라고 보기는 어려운 상황이었거든요.
네.
근데 이제 원달러 환율이 1,400원 후반대까지 올랐고 이게 고착화될 가능성이 상당히 큰 상황이기 때문에 내년 상반기 정도가 되게 되면 물가에 대한 리스크가 상당히 조금 불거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. 그럼 그때 정책의 목표가 무엇인지에 따라서 기준금리 결정이 좀 바뀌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말이 뭐냐면 원달러 환율을 시급히 안정화시켜야겠다. 내지는 물가를 안정화시켜야겠다라는 게 정책 목표로 부상을 하게 되면 기준금리 인상을 할 수도 있을 거예요.
네.
근데 우리나라 소비라든지 투자가 여전히 좋지가 않습니다.
네.
그래서 만약에 소비를 활성화시키는 게 정책 목표다, 이게 더 중요하다라는 게 나타나면 금리를 인상하기는 어렵죠.
네.
그래서 내년에 물가 리스크도 있고 환율 리스크도 있고 우리나라 경기도 안 좋은 리스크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정부가 달성하려고 하는 최우선의 정책 목표가 무엇인지에 따라서 금리가 인상될 수도 있고 인상되지 않을 수도 있고.
네.
근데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는 금리가 인상되기에는 우리나라 상황이 이렇게 썩 녹록치가 않다. 앞서도 이제 금리 말씀드렸지만 이미 대출금리도 상당히 높아진 상황이고 이자 부담도 높은 상황이고 소비가 안 좋게 되면 환율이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일단 중요한 정책 목표는 경기 부양 쪽에 가야지 않겠냐라고 생각이 되고, 그래서 금리를 인상하는 거는 쉽지는 않아 보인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
네.